와, 구십이 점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네요. 원작과 동일한 역대 점수를 받아낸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아쉬운 점은 있었지만 전작인 파판 세븐 리메이크도 개인적으로 재밌게 했던 만큼 리버스 역시 기대하고 있었지만 솔직히 구십이 점은 정말 예상하지도 못했네요. 리버스는 완전 다른 게임이 아닌 삼 부작의 허리를 담당하는 작품이라 전작과 비슷한 점수대만 유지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일 점도 아니고 무려 오 점이나 높은 구십이 점이라니 이게 가능한가? 점수를 보자마자 첫 번째로 든 생각은 바로 이런 의문이었어요. 이 게임이 재밌는 건 이미 체험판에서 확인했기 때문에 재미에 대한 불안감은 없었지만 알피지는 장르 특성상 체험판만으로는 게임의 모든 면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풀리지 않는 고리가 있었는데, 하지만 이 고리는 게임을 시작한 지 약 열 시간, 첫 번째 지역의 맵 달성률을 백 퍼센트 찍는 순간부터 풀리기 시작했고, 동시에 왜 이 게임이 구십이 점을 받게 됐는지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높은 점수를 납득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리메이크답게 더 디테일해진 개연성과 캐릭터의 묘사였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해치지 않게 누설 없이 작성했으니까 편하게 보셔도 됩니다. 스토리는 진짜 다른 게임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큰 줄기를 빼면 많은 게 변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체험판에 나왔던 니브레인 편만 보더라도 잘 알 수 있는데, 리버스에선 발전된 그래픽과 풀 더빙으로 현재의 모습과는 달리 좀 더 활달한 모습의 클라우드랑 차가운 모습을 가졌지만 생각외로 사람들을 잘 챙기는 세피로스의 섬세한 모습 같은 과거에는 기술의 한계로 살리지 못했던 캐릭터들의 디테일한 모습을 구현했고, 마을로 가는 도중에 벌어지는 전투씬도 리버스에선 모든 장면들을 하나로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연출했으며, 클라우드와 세피로스의 힘의 차이도 원작에선 적한테 입힐 수 있는 데미지의 차이 숫자로만 가늠할 수 있었다면 리버스에선 솔저이지만 아직 실력이 부족한 클라우드의 모습과 그에 비해 압도적인 세피로스의 모습을 발전된 그래픽으로 새롭게 연출하면서 보는 맛은 물론이고 몰입도 역시 높였습니다. 하지만 체험판의 내용은 지극히 일부일 뿐이고 본편을 해보면 개발사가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알 수가 있는데, 누설 없이 언더 주논에서 주논으로 잠입하는 과정만 보더라도 리버스는 이 과정에서 새로운 내용을 더해 스토리의 전개를 더 매끄럽게 만들었고, 루카스 사장이 취임식을 환영한 퍼레이드도 구성과 연출이 완전히 달라졌으며, 주논에서 배를 타고 코스타 델솔로 가는 파트도 원작과 다르게 흘러가는 등 전체적으로 스토리의 개연성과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원작보다 강화된 캐릭터 간의 서사와 캐릭터의 감정선인데, 스토리 분량이 늘면서 원작에선 간단하게 넘어갔던 장면도 리버스는 더 깊이 있게 구현했습니다. 이 때문에 게임에선 인물들의 섬세한 감정선이랑 동료들이 서로 간의 신뢰를 쌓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 같은 거시적인 메인 스토리 못지않게 그 바탕이 되는 미시적인 캐릭터 간의 이야기도 섬세하게 풀어냈고, 메인 스토리도 예상치 못한 장면이나 전개들이 많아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될지 계속 궁금하게 만들 정도로 하는 내내 이런 변화들을 감상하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특히 티파와의 달달한 장면들이 늘어난 것도 저한테는 완전 플러스였네요.
두 번째 이유는 새롭게 바뀐 전투 시스템입니다. 이번 작의 핵심은 연계 액션과 연계 어빌리티로 두 액션은 전작의 확장팩인 유피의 에피소드에서 등장한 적이 있지만 그때는 비교적 단순한 형태였고 리버스는 이걸 더 발전시켜 전투의 폭을 크게 넓혔는데요. 전작은 각각 캐릭터마다 개성이 존재했지만 기본 공격과 에이티비 게이지를 채워 사용하는 기술이나 마법, limit기 공격, 소환수 공격 이렇게 네 가지 선택사항이 있었다면 리버스에선 추가로 연계 액션과 연계 어빌리티를 추가해 전투의 깊이를 늘렸습니다. 먼저 연계 액션은 에이티비 소비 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기술로 잘 쓰면 각 캐릭터들이 가진 단점을 일부 커버해줍니다. 예를 들어 물리방어력과 체력이 낮은 에어리스의 경우 가드 계열의 연계 액션을 쓰면 이러한 단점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고, 근접 공격이 메인인 클라우드는 연계 기술로 원거리 공격으로 해서 클라우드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일부 보완해줄 수 있죠. 다만 연계 액션은 기술의 특성과 적의 특성을 안 이후부터 활용이 가능해서 처음엔 사용하기가 쉽지 않지만 익숙해지면 전투의 손맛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다음은 연계 어빌리티로 이 기술은 캐릭터가 사용한 에이티비 누적 사용 횟수에 맞춰 해금이 되는 기술인데요. 예를 들어 클라우드와 티파가 사용하는 유니즌 스핀의 경우 각각 세 번의 에이티비 소비를 요구하고 캐릭터마다 총 세 번의 에이티비를 사용하면 연계 액션보다 강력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계 어빌리티의 가장 큰 장점은 강한 공격보다 바로 추가 효과로 버스트 상태일 때 명중을 시키면 위력과 버스트 시간을 연장해주는 효과부터 일정 시간 에이티비 게이지를 세 칸으로 늘려서 더 많은 어빌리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거나 limit기 레벨을 올려서 더 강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등 부가적인 효과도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이기 때문에 이번 작은 이 연계 액션과 연계 어빌리티를 얼마나 잘 쓰느냐에 따라 전투의 재미가 완전 달라집니다. 여기에 리버스는 방어나 회피만 가능했던 전작과는 달리 저스트 가드라는 하나의 선택지를 추가해서 더 저돌적인 전투가 가능해졌고, 클라우드는 원거리 공격이랑 공중 추격 기능까지 생겨서 개인적으로 리버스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단연코 전투를 꼽을 겁니다. 세 번째는 탐험의 재미랑 유저들을 배려한 편의성입니다. 전작은 큰 도시인 미드가르가 메인 무대였다면 리버스는 도시를 나와 월드 자체가 무대가 되면서 탐험의 재미가 생겼는데요. 개발사는 탐험의 재미를 넣기 위해 전작에서 볼 수 없었던 꽤 방대한 맵을 추가했지만 이때 단순히 맵을 넓히는 데만 치중하지 않고 서브 이벤트와 리포트라는 area 진행도를 통해 유저들이 필드 곳곳을 왜 여행해야 되는지 그 동기를 제공해줍니다. 먼저 서브 이벤트, 리버스에도 심부름 같은 서브 이벤트가 존재하지만 전보다는 다양성을 늘렸다고 할까요? 전작에서 등장했던 인물과의 새로운 이야기나 동료들과 함께하는 이야기 등을 추가해서 서브 이벤트의 다양성을 개선했고, 그 숫자도 한 지역당 다섯 개 전후로 의미 없이 많기보다는 적당해서 서브 이벤트를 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부담이 없었네요. 다음은 area 진행도로 리버스에는 주변에 숨겨진 장소를 알려주는 통신탑부터 몬스터를 토벌하는 토벌 거점, 소재 획득이랑 지역의 역사를 알려주는 라이프 스팟, 별도의 이야기를 다룬 Ancient Matter 같은 다양한 즐길거리가 존재하는데, 보통 탐험할 수 있는 필드가 커지고 할 게 늘어나면 마냥 좋을 것 같지만 중요한 건 밸런스라고 의미 없이 맵에 이것저것 뿌려놓기만 하면 오히려 복잡하고 피곤해지는 마이너스 요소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파판 세븐 리버스는 실제 해보면 그 수가 딱 적당할 정도로 너무 적지도 과하지도 않아서 저는 각 지역마다 달성률 백 퍼센트를 찍고 갈 정도로 재미있게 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맵 달성률을 백 퍼센트로 찍을 수 있었던 건 당연히 다 재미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바로 유저들을 배려한 편의성이 가장 큰 요인인데요. 일단 맵을 열면 현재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서브 이벤트의 수와 area 진행도를 직관적으로 표기해서 유저가 뭔가 놓친 게 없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만들었고, 맵이 커진 만큼 초코보를 통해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건 기본, 빠른 이동인 fast travel도 마을이나 숨겨진 장소, 초코보 정거장, 심지어 숨겨진 아이템을 얻는 장소까지 모두 활용이 가능해서 이동해서 낭비되는 시간을 과감하게 줄였죠. 여기에 혹시라도 모를 길치들을 배려해서 몇몇 숨겨진 장소는 더 찾기 쉽게 만들었는데, 라이프 스팟은 근처에 있는 새를 따라가면 쉽게 찾을 수 있게 만들었고, 소환수 크리스털도 근처에 가면 금색 광맥을 둬서 이 광맥을 발견하면 쉽게 찾을 수 있는 등 유저가 불편할 수 있는 요소들을 최대한 제거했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맵 달성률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러한 탐험이 곧 캐릭터의 성장과 전투의 재미로 연결이 되는데, 일단 탐험을 하다 보면 다양한 적과 자연스럽게 부딪히게 되니까 그 과정에서 계속 전투를 하게 되죠. 그럼 전투의 숙련도가 점점 올라가서 뒤로 갈수록 더 재밌어지고, 성장도 이번 작은 아이템 크래프트라고 상점에서 여러 기본 아이템들을 팔긴 하지만 무기를 제외하면 소비 아이템이나 액세서리 같은 주요 장비들을 아이템 크래프트를 통해 자급자족하는 방식으로 변해서 만약 전투가 재미있고 더 강한 적이랑 싸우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이게 자연스럽게 성장에 대한 욕구로 이어지기 때문에 시키지 않아도 필드를 돌며 아이템 소재를 입수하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맵 달성률이 백 퍼센트가 되어 있는 거죠. 구석구석을 돌면서 과거에는 기술의 한계로 볼 수 없었던 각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건 덤이고요. 파판 세븐 리버스가 구십이 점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지금까지 설명한 스토리와 전투, 탐험의 재미가 유기적으로 잘 맞물려서 큰 재미를 안겨줬고, 개인적으로는 사 일 동안 밤을 새가며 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작품이었는데요. 하지만 구십이 점이 백 점이 아닌 것처럼 단점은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건 미니게임이에요. 다른 리뷰에서도 많다는 소리를 들어서 얼마나 많나 했는데 진짜 많습니다. 참고로 미니게임은 곳곳에 존재하는데 메인 스토리를 할 때도 나오지만 맵에 있는 퀘스트를 할 때, 서브 이벤트를 할 때도 그냥 게임 전반에 걸쳐 미니게임이 존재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잘 못하는 미니게임이 나오거나 미니게임 자체를 싫어한다면 게임의 흐름을 방해한다고 느낄 수 있죠. 뭐 메인 위주로 즐긴다면 이러한 점은 좀 덜하겠지만 저처럼 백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한다면 더 단점으로 다가올 겁니다.
다만 미니게임이 다 재미가 없는 건 아니고 퀸즈 블러드 같은 재미있는 미니게임도 있고, 실제 해보면 미니게임에 진심일 정도로 너무 공들인 게 많아서 개인적으로 분량을 조금만 조절했다면 한 이 점은 더 올랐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그 외에도 전편에서 지적받았던 캐릭터와 차이나는 배경 텍스처 퀄리티도 여전히 단점이었네요. 끝으로 팬이 아닌 입문자들을 위해 핵심만 말하자면, 영상을 봤는데 관심이 가서 파판 세븐 리버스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 전편인 파판 세븐 리메이크부터 하는 게 좋고, 추가로 파판 세븐 리버스가 나와 맞을지도 함께 확인하고 싶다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티파와 에어리스를 보고 어머 이건 사야돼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녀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만족스러울 거고, 이 둘을 보고도 전혀 감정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부처입니다.
レッド、どうかな？
ティファはイルカのようにしなやかで、エアリスはクラゲのように柔軟だな。